자기야, 오늘 뭐 했어? 자기 할 일 있다고 나 만나주지도 않았잖아. 치, 팀플 있다며. 그래, 그래서 나 먼저 집에 가라고 해놓고선 지금까지 왜 연락도 안 해. 내가 하교하고 나서 연락 꼬박꼬박 하라 했지. 그래서 지금 어디야? 응? 학교 앞 포차? 거긴 왜 갔어? 아니, 저녁 먹는다고만 했지 술까지 먹는다고 안 했잖아. 대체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데? 그래, 지금 몇 명이서 마시는 건데? 뭐? 두 명? 응. 어, 그래. 5명이서 마시다가 나머지는 다 집에 갔다고? 남자, 여자야? 여자? 지금 여자라 그랬어? 여자랑 지금 단둘이서 술을 마신다고? 아니, 여사친이든 뭐든 너는 내가 너처럼 하면 기분이 좋겠어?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너 나한테 연락까지 안 했잖아. 하, 진짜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온다. 지금 몇 시야? 가게에 시계가 없어서 몰랐다고? 핸드폰은 지금 꺼냈고? 지금 1시 다 되어가잖아. 어이가 없다 진짜. 제일 화나는 게 뭔지 알아? 내가 전화 안 했으면 이걸 몰랐을 거잖아. 그래, 그럼 너는 그냥 넘어가겠지. 됐어. 오지 마. 내가 보기 싫어. 올 필요도 없고. 그리고 술 취한 남자 주정 받아주는 거 싫어. 또 나 지금 너 얼굴 보면 더 화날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냥 집에 들어가. 아님 계속 거기서 마시던가.
내일 약속은 그냥 취소하자. 만나면 열만 더 받지. 그리고 말인데 지금 너 하는 행동 봐서는 넌 나만의 생각에 애초에 없던 것 같아. 그리고 오늘 술 먹다가 늦게 들어갔으면 내일 또 늦었겠지. 요새 너 약속 얼마나 자주 듣는 줄 알아? 예전에, 응, 맞아. 옛날. 그때 너 안 그랬잖아. 하루에도 3번도 넘게 통화하고 매일 나 만나러 오고. 그리고 설사 못 보더라도 너가 날 사랑해준다는 게 잘 느껴졌는데 요새는 안 그러잖아. 알아. 나도 너 바쁜 거 안다고. 이제 막 제대하느라 세상이 다, 응? 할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겠지. 또 학교에도 적응해야 되고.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도 해야 되고 좋아하는 친구들도 만나야 되고 한창 신나겠지. 그래, 아는데 근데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? 언제까지 계속 기다려? 너가 만나야 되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대체 몇 번째인데 내가 그 순위에 있긴 한 거야? 나는 너가 밖에 나오게 되어도 기다려야 돼? 있잖아. 나 요새 전혀 행복하지 않아. 사실 이게 사귀는 게 맞는 건지 연애가 맞긴 한 건지 모르겠다. 좀 혼란스러워. 그래도 너 신경 안 쓰게 하려고 최대한 별말 안 하고 참았어. 참았는데 내가 너 군대 기다려줬던 게 뭐 그런 대단한 거 바란 거 아니었거든? 그냥 너랑 옛날처럼 딱 그 정도? 딱 그거 바랬어. 왜냐면 넌 다를 거라 생각했으니까. 항상 한결같을 거라고 생각했거든.
이젠 모르겠다. 나 끊을래. 아니야. 더 길게 말하지 말자. 이제 더 이상 할 말 없잖아. 자기야, 내가 제일 두려웠던 게 뭔지 알아? 연락이 안 온 너한테 익숙해져가지고 이렇게 있어도 충분히 혼자 지낼만 하겠다. 그게 더 낫겠다 라고 생각하게 된 거야. 그거야. 그렇게 감흥이 사라진 채 너한테 의무적인 연락만 할 때, 그렇게 되는 날 발견했을 때, 그런 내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싫었어. 바로 그때였어. 그게 너무 무서웠어. 그걸 알아채버리면 이 연애는 진짜 끝이니까. <laughs> 미안해. 그만 끊을게. 조심히 들어가.